안녕하세요. 오월의 나뭇잎처럼 싱그럽고 제철 과일 딸기처럼 상큼한 뉴딜 뉴스 진행자 아나운서 최혜정입니다. 오월에도 여러분의 삶을 바꿀 도시재생 뉴딜 사업 소식을 가지고 찾아왔는데요. 살짝 스포일러를 하자면 여느 때보다 알차고 엄청난 뉴스가 준비되어 있답니다. 바로 도시재생 전문인력 양성사업과 부산 도시재생 신규 지정, 또 서울 주거재생 사업 소식인데요. 전국에서 들려오는 후끈후끈한 뉴딜 뉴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셨다면 본격적으로 살펴보시죠. 어디선가 누군가에 무슨 일이 생기면 도와줘요, 도시재생 전문가! 나날이 확대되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 더 많은 전문가가 필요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 LH가 여섯 개 대학과 손을 잡았습니다. 와하! LH는 도시재생 전문인력 양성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경북대, 경성대, 고려대, 광주대, 인하대, 충북대 등 여섯 개 대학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들 도시재생 인력 양성 거점 대학은 도시재생 공통교재를 개발하고 교육과정과 학점, 강의 교류에 협력할 예정입니다. 또한 오는 이 학기부터 이론교육과 실습이 결합된 도시재생 석박사 과정을 운영해 연간 백여 명의 도시재생 전문가를 배출한다고 합니다. 이제 지역 공동체 활성화 프로그램부터 주민 역량 강화 사업, 소규모 정비 사업까지 도시재생과 관련된 다양한 분야에서 더욱 쉽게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겠네요. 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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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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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방촌에 가면 녹색 골목길 있고, 가리봉에 가면 교류공간 있고, 창신숭인 가면 홍제 역사관 있네. 해방촌과 가리봉, 창신숭인, 신촌, 암사 등 서울시가 진행한 일 단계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의 주거재생 선도 시범사업이 올해 안에 마무리된다고 합니다. 서울시는 여덟 개 지역에서 진행되는 주거재생 선도 시범사업 백구십이 건 중 백오십팔 건, 무려 팔십이 퍼센트를 완료한 상태인데요. 나머지 사업도 올해 안에 마무리하기 위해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해방촌과 가리봉, 창신숭인 외에도 성수동 산업혁신공간 조성사업과 신촌동 상권공간 개선사업, 상도사동 열린 스튜디오 건립 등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답니다. 올해 사업이 마무리되면 그동안 조성한 앵커시설과 도시재생기업을 토대로 주민 참여도 독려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모두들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도시재생 엠브이피 시상을 맡은 최혜정입니다. 아, 떨린다. 자, 그럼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수상자는 바로바로 부산은 최근 구십이 곳을 사업지로 새롭게 지정했는데요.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열여섯 곳을 포함해 무려 백여덟 곳에서 도시재생을 진행하게 됐답니다. 아, 이 정도면 엠브이피로 선정할 만하죠? 부산은 향후 십 년간 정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 추진에 발맞춰 이공삼공 부산광역시 도시재생 전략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매년 일곱 곳에서 여덟 곳에 대한 세부 활성화 계획을 수립하고 국토교통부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지원할 예정인데요. 사 차 산업과 연계한 일자리 창출과 뉴딜 사업 연계형의 새로운 도시재생 사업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또한 지역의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계획으로 주민 만족도를 쑥 올린다고 하니 부산 시민 여러분 기대할 만 하겠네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을 바꿀 오월의 뉴딜 뉴스를 전해드렸는데요. 세차게 내리는 봄비만큼이나 굵직굵직한 소식들이 가득한 한 달이었습니다. 저 비타민 아나운서 최혜정은 다음 달에도 알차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앞으로도 뉴딜 뉴스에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자, 그럼 안녕! 아, 잠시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